여기, 여기를 어떤 곳인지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지? 일단 여기를 봐서는 길이 막혀있는 걸로 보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가 파밍할 수가 있네. 이것도 뭐 피규어 같은 거 그런 것도 있나요? 재밌겠다. 오, 야, 처음 와봐. 그래서 지금, 지금 배지를 얻었어요. 여기서 좀 뭔가 유튜브에서 같은 거 보니까 러쉬, 러쉬 막 초록색 러쉬 같은 거 막 나오고 그러던데. 진짜로 그러나 설마? 막 초록색 러쉬 같은 거 나오고 막 그러던데. 넌 키가 왜 이래? 뭔가 약간 옛날 키 같아. 잠깐만요. 옷장에는? 아, 오케이. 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이거, 이거 알아요. 빨리 시간 안에 가야 하는 거. 빨리 가자. 뭐, 뭐 나왔는데? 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야? 진짜로 뭔데, 이번에 백 퍼센트 뭔데? 무적자리야? 제발 무적자리다! 제발 무적자리 오라, 제발! 이거는 뭐지, 이거? 걸음 빨라지는 거야? 여기서 이게 비타민 역할을 하는 건가? 또 뭐 나왔어. 전구 같은 거. 아, 이거 먹는 거 아니구나. 전구 나와도 전구가 부서졌네? 자꾸 이게 뭐예요? 뭐 나오는 거야? 시간 없는 거야, 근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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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러쉬가 이거 뭔데 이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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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한번 다시 가봅시다. 자, 지금 그래서 오늘은 한번 다시 가볼 건데, 오랜만에 버그 한번 써보겠습니다. 버그 써지네? 패치됐나? 아니, 패치 돼버렸나 진짜로? 어, 진짜 패치 됐나봐. 어, 근데 이거 있잖아요. 궁금한 점이 열쇠를 바꿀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어, 진짜 열쇠를 바꿀 수 있어? 어, 진짜? 댓글로 남겨주세요. 열쇠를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열두 시가 되면 뭐 나온다고 했는데. 한번 이러면 궁금증 풀 수 없죠? 기다려봐야죠. 십삼 층 방에서 드레드인가? 뭐 드 어쩌고저쩌고 나온다고 그러거든요. 드레드, 드래그인가? 그레그인가? 뭐 어쨌든 그 시계 괴물이 나온다고 해서 십삼 층 방에서. 근데 이거 진짜 한 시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진짜로? 잠깐만, 진짜로? 손전등? 좋았고. 십일 층. 손전등 오랜만에 사본다. 저희 아빠 티비는 이거 섀도우, 섀도우 있나? 섀도우 있나? 아, 섀도우 꼭 찾아보고 싶어. 섀도우 있나? 섀도우? 근데 설마 섀도우도 봉인할 수가 있어요? 그냥 뭐 어차피 공격하는 애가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사실 사실 아, 괜히 들어갔네? 어, 은근히 돈이 안 나오네. 어, 이게 여기 숨어도 됐었으려나? 뭐 피스. 아, 이미 십 층이 지나가 버렸어. 아, 원래 삼 층이 십삼 층 이미 지나가 버렸어. 어, 진짜 시, 이거 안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진짜 시간 다르잖아. 뭐, 뭔가 느낌이 왜 이렇게 살짝, 살짝 불길하지? 돈을 나 지금 못 벌고 있는 거 아니야? 돈 왜 이렇게 못 벌지 지금? 여기서 돈 좀 벌려는 뜻인가? 비타민? 나쁘진 않지. 여기서 돈이 엄청 많이 나와주네. 세 개짜리야 그냥 다 나와버렸어. 한 칸에.
양심적으로 돈 한 푼은 나와야 되지 않니? 한 푼? 응? 한 푼 정도는 나와야 하잖아. 어? 니들 양심상으로 생각을 해봐라. 한 푼 정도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 안 하니? 어? 양심상으로 한 푼 정도 나와야 되냐고 생각을 안 하냐고. 근데 내 화면을 볼 때 왜 이렇게 어둡지? 이게 뭐야, 내 화면을 볼 때 너무 어두워서 괜히 이거 쓰게 되잖아. 그래서 이제 스피드를 한번 해볼게요. 뛰어! 나나나 아, 이제 밝다. 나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뭐 여기까지밖에 못 왔어. 밑에 버렸나? 오, 여기서 돈 벌까? 근데 어차피 여기서 벌어도 한 이백밖에 못 벌 거거든요? 한 방에 이십 벌으면 이백도 못 벌겠는데? 적어도 이백은 벌려나? 킨 줄 알았어. 이백은 벌겠다. 돈 하나짜리면 얼마 안 나온다면. 저번 돈 진짜 미, 미친듯이 나오던데. 오늘 이렇게 돈이 안 나와요. 드레드라 나와라. 똑딱 똑딱 똑딱. 어, 키 찾았다. 찾자마자 바로 빛나버리는 키. 오케이, 돈 이백은 벌었다. 어, 오늘 좋으면 삼백 벌겠는데? 여기서? 아, 여기서 벌려고 안 나온 거였구나. 돈이 왜 갑자기 안 나와? 아니, 열배 찾으니까 안 나와. 키 찾으니까. 어, 밴드다. 아싸, 밴드. 잘 붙여주시고. 이게 제가 지금 파밍하면은, 이게 지금 파밍 안 하면 못해요. 어두워서. 돈 한 푼이라도 놓칠 수 없다. 어? 십자가가 하나에 얼만데, 어? 십자가가 하나에 얼만데, 어? 돈 한 푼이라도 놓칠 수 없지.
제발 돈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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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따, 발, 돈, 따, 발. 오, 돈다발 아싸. 금다발이다, 이거는 금다발. 아, 건전지 진짜. 아니, 돈만 나오라고 건전지 나오지 말고. 응? 마, 배터리 많다고. 소리. 아, 아이지야, 너 때문에. 아, 아이지한테도 한 대 맞고 소리도 못 듣고. 이거 이십팔인데? 아이지한테도 맞고 소리도 못 듣고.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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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진짜. 이번 건 뭐냐고. 딱 오백이다. 아, 비타민 왜 계속 나와, 짜증나게. 비타민이 나 놀리는 것 같아. 빨리빨리 그냥 가라잉. 이제 오백에서 별 필요 없습니다만. 어찌 올 것 같아요, 왠지 제가 봤을 때. 오네. 정답이었네. 오네, 오네. 십자가 과연! 십자가가 없네. 십자가가 없어. 응? 야, 너는 왜 나만 때려보냐? 응? 나 때려볼 수 있다. 나 너 못 때려보는 거 아니다. 응? 삼십오 번 방. 와, 눈, 눈들이 무서운데, 근데 은근히. 자, 가볍게 깨줍니다. 어, 어, 시크방 가볍게 깨줬고, 아, 이번에 그 봉인을 할 애가, 음, 어, 시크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이즈 아니면 식! 십자가 나오지 마라. 포기다, 포기야. 뭐야, 러시아 이거? 러시아 오는 거야? 어, 지금 오잖아. 다 닦아서 가야지.
벌써 여기 칠 층이네. 아야! 피 뭐냐? 나 피 남은 거 뭐야? 여러분, 나 피 다 다른 거 아니었어? 나 피, 피 남은 거 뭐지? 어, 뭐지? 나 지금 피 남은 거? 아니, 피 남은 거 뭐지? 아니, 피 남은 거 뭐지? 아니, 피 남은 거 뭐냐, 진짜? 아니, 피 남은 거 뭐지? 아니, 피 남은 거 뭐지? 다 다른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스크래치한테 걸려도 이제 죽는다. 우와, 나 피 남은 거 진짜 뭐냐? 쓰러지기 직전이란다. 아, 죽었다. 뭐지? 뭐지? 고그! 고그! 하늘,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어, 비타민 그 와중에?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이시여. 사람 뒤지지 마. 사람 뭐하러 뒤져, 어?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와, 야, 하나님이, 하느님이 도와주셨어. 하느님, 어? 하느님, 어? 하느님. 하느님 덕분이야. 하느님 덕분이야. 하나님 덕분. 그리고 또 이제, 또 이제 피 올라가겠지? 이쯤이 항상 올라가요. 제가 왔을 쯤이면. 어, 여기 하나밖에 없어? 세 개밖에 없네, 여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팔아야 돼, 말아야 돼. 이러다 거미 나올 수도 있잖아. 근데 여기는 거미 안 나오나? 그럼 팔아도 되지 않아? 돈다발 하나 가볍게 주어주시고, 일단은. 어, 여기 하나 있다. 진짜 없죠? 진짜 없지? 어, 진짜 없어? 여기도 진짜 진짜 없어. 조금씩 걸음 빨라진다, 피규어. 미치겠다, 진짜. 조금씩 걸음 빨라지는 피규어. 너 올라가게? 아니, 양보를 해라, 너도. 어? 양보 배웠다니. 너, 너 어른 같은데 고등학교도 안 다닌 거 아니지? 어? 너 지금, 너 어른이냐, 너 지금? 자, 일단은 피규어 방을 깼고, 자, 십자가를 한번 구매해보도록 하죠. 십자가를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십자가 샀당. 이거 삼백, 원래 사백 아니었어요? 삼백으로 왜 줄었지? 라이터 샀당. 노래 꺼버리긴. 깰 수가 없다고 하죠. 너 봉인시킬 수 있어, 유튜브에 본 것처럼? 안 되겠지, 설마? 내가 너 봉인시켜줄게. 응? 내가 너 봉인시켜준다.
십자가 들고 가. 혹시 몰라. 십자가 들고 가. 섀도우, 섀도우 봉인! 섀도우 봉인! 러쉬 한번 봉인시켜볼게요. 하죠. 이번 판에. 러쉬 봉인! 러쉬 봉인! 자, 러쉬를 한번 봉인하였습니다. 땅! 일부러 죽었습니다. 하이스트 오십오 번 방에서. 그럼 안녕!